경마는 무쵸와 유튜브 방송 2개월 동안 약 50경주 정도 예상해보았습니다. 매회 4마리를 추천하는 가운데 1착, 2착, 3착으로 들어온 마필이 약 70% 정도 되었고 나머지 30%는 중고배당 맞춘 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8월 13일 토요일과 14일 일요일 예상은 12경주 추천드렸는데 그중 고배당 포함 9개 경주를 적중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고자 하오니 많은 응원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8월 26일 토요일 서울 경주 예상 시작합니다. 서울 6경주 국 5등급 1400m 예상입니다. 이번 6경주 충마 없는 중배당 나올 경주로 보입니다. 사두를 추천드리자면 5번, 4번, 2번, 7번 추천드리며 3번 마아르고 무적 놓고는 소액으로 본전만 바치시길 바랍니다. 이번 경주 9번, 10번, 11번만은 과감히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서울 7경주 국 5등급 1300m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확실한 충마 없는 혼전 경주입니다. 사두를 추천드리자면 3번, 1번, 11번, 4번입니다. 고배당 복병마는 7번 놓고는 소액으로 베팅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8조 최용구 마방에서 2번 큐피드 시크와 4번마 PNS 골드 2마리 출전하는데 이 중에서 4번마가 승부 의지 더 강해 보입니다. 다음 서울 8경주국 5등급 1200m 경주도 중배당 나올 경주로 예상됩니다. 먼저 인기마로 팔릴 4번마와 6번마는 과감히 빼도록 하겠습니다. 7번, 8번, 10번, 3번 이렇게 사두를 추천드리고 고배당을 노리시는 분은 복병마 2번 원더풀우먼을 놓고 소액 받쳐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서울 구경주 국 4등급 1700m 경주입니다. 추천마 7번, 4번, 10번, 6번 이렇게 사두를 추천드립니다. 9번마는 이번 경주에서 입상하기 어려운 편성으로 보입니다. 빼기도 그렇고 하여 9번 타이탄삭스 놓고는 소액만 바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4경주 정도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